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들었고 한편으로 죄송했던 게 1년이 됐는데 내가 얼마나 선생님 생각을 많이 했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또 더 죄송했던 것 같아요.
그 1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사실은 그냥 하루하루 좀 살아내느라 바빴던 것 같아요. 좀 여러 가지 정리들도 하고, 근데 거의 대부분의 날들 어머니 생각이 나죠. 여기 올 때 그냥 괜찮은 줄 알고 이미 1년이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. 근데 <laughs> 마주하니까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